안녕하세요, 산책꾼입니다. 오늘은 주말인데 비가 오는 관계로 산에는 못가고 합천지릿재난원 난초 판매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곧 도착하겠네요. 비가 와서 사람들이 많이 와 있을지 궁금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곧 경매가 진행될 텐데요. 그 전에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 찍는 거야? 예?
네.
카메라를 안 찍고?
흔들려 샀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이게 오늘 제일 마음에 드네요.
저걸 팔아.
아니, 나 하나 있어.
끌려면 가져가.
나는 이게
나 형 좋지.
뭐야? 그것도 빼었구나.
나 저 정면에 있는 거 안 보이니? 너 인간적으로? 솔직히 지금 팔아놓고 이씨. 야, 우리는
아니야, 안 돼. 입이 좋은, 입이 좋은.
아, 입이 좋다게 되면
아이, 그게요. 내가 가격을 더 불렀어야 되는데, 그거 안 준다고 그랬잖아.
나 서로 서리 가리고 쓰니 봐봐, 이 아저씨가 어디.
아니야. 아니, 그냥, 아니야. 내가 가서 경매 넣을 거야. 안 돼, 안 돼. 진짜 안 된다고. 될 것 같으면 나.
이건 저기 이런 이상 내가 왜 아까 안 되냐면 나도 이제 전에 아까 보니까 기름 안 준 거잖아. 그지?
응, 응. 그래서 낙서는 내가, 아니, 집에 가서 다시 숨으려고. 그래.
이걸 아니 저 그러면 열어봐야 되잖아.
요거, 요거 열어봐. 소리 안
아니 열 필요 없는 거고. 한번 열어보라고 하라고.
이건 까볼 수 없는 금액이니까 다 줘야 되고. 안 돼, 그렇게는. 아니, 아니, 십만 원 빼면 안 되지. 뭐, 십만 원짜리.
아 정말 이 아저씨가
아니야.
좋잖아. 좋은 건 네가 갖고.
그거 괜찮네. 카메라. 카메라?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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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보 아니
여기 난초 비싸다는 거 내가 안 나가니까. 내게 맞춰주면 내 당일에 아홉 만 산 거야. 아니 진짜 아 생각보다 이렇게 괜찮아. 이십일만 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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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일만 원. 아유 맞춰주면 괜찮아. 손해는 안 봐서. 아 사장님 아까 저기 한 마리 본 것들이 있었는데 싹 가져가 버렸네. 경매장에 있었는데. 이거는 이거 생강이 형성된 거예요. 여기도.
생강 형성됐어, 여기서. 이게 생강이야.
뭔 소리야, 씨. 차 세워놓고 하면 또, 그, 그건도 열어놔서
네? 스물두 냥.
이거 하나 있잖아. 들고 있자. 들고 있자. 뭡니까? 온도계가?
체온계.
체온계야?
네. 코로나 혹시 걸릴까?
아니, 진짜 체온계 맞아요? 보자. 아니네, 거기는. 동영상 찍는 거. 이거, 이거 얼마 좋은데? 아, 이거 김사님 저, 저 산대할 때 찍는 거 이까 찍어요?
아니요.
그 스마트폰까지 찍자.
<laughs>
이거는 그건 뭔데?
이거는 액션캠인데 움직이면서 찍는 게거든.
어.
그래 휴대폰으로 찍으면은 흔들림이 많아서 보기가, 이거는 전혀 그런 게 잘 안 나타납니다.
그 이래 걸어다니면서. 이건 안 흔들려? 자, 도시입니다, 도시. 자, 방명록 안 적으신 분 방명록 좀 적어주세요. 자, 복류입니다, 복류. 자, 엽성 복류 세 촉입니다. 자, 일만, 만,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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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만, 삼만, 삼만.
삼만.
자, 삼만 마지막. 자, 삼만 누구요? 자, 요거 다 종자 좋은 겁니다. 생강과 서호반입니다, 서호반. 자, 문이 잘 들었습니다. 자, 엽성 좋고. 자, 산채 생강과 서호반. 자, 만. 문이, 문이 좋습니다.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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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이런 거 놓치면 안 돼요. 이만, 삼만, 삼만. 자, 난초 들, 들고 보실 분. 소반 문이 좋아. 문이 잘 들었어. 자, 봐봐, 문이 한번 봐. 일 번이 문의는 정확한 문이에요. 자, 사만 나왔습니다. 사만, 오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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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만 마지막. 자, 오만. 자, 산차 삼 반. 삼 반이 가장자리가 살짝 밀려있네. 자, 산채품 삼 반. 엽성 좋습니다. 자, 만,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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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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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만 마지막. 자, 삼만.
자, 복류입니다. 호복류. 삼 번 호복류입니다. 아따, 이것도 무광이네. 자, 삼 번 호복류. 자, 만 갑니다. 만, 일만, 만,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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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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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만 마지막.
이만.
자, 삼만. 서, 서반 바닥이라. 자, 서반당에 살짝 들었네. 자, 산채품 서반으로 갑니다. 자, 만, 산채품 서반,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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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만, 만.
이,
자, 이만 나왔습니다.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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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마지막. 이만. 자, 산채품 서반입니다. 만, 만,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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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마지막.
이만.
자, 이만. 자, 무광입니다. 무광의 단엽성. 단엽성 서산발입니다. 자, 신나 굵게 붙었고. 자, 자, 만 갑니다. 만, 이만. 자, 이만. 삼만, 사만, 사만 마지막. 사만 누구요? 사만. 끔졌. 끔졌어.
오늘 합천지릿재난원 춘란 경매를 참여를 해가지고 두 촉을 분양받았습니다. 가격은 싸네요. 각 이만 원씩 두 개 사고 지금 <coughs> 조금 일찍 마치고 가는 길입니다. 자, 오늘은 이것으로 또 춘란 경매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